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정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이천이십오 년 정부의 개인 채무 탕감 제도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증장애인, 청년층, 칠십 세 이상 어르신 등 다양한 취약계층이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모르면 놓치지만 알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일. 정부의 새로운 채무 탕감 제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개인 채무 탕감 제도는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이라는 경제적 삼중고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시합니다. 이 제도는 특히 경제적 취약계층을 위한 획기적인 정책으로 단순히 일시적인 구제가 아닌 경제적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왜 이 제도가 중요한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급격히 상승한 금리와 생활비 부담으로 인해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로 경제적 격차는 더욱 심화되었고 취약계층은 생존 그 자체를 위해 과도한 채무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현실을 인지하고 기존의 금리 인하 중심의 지원 정책에서 벗어나 보다 과감한 조치를 도입했습니다. 이번 개인 채무 탕감 제도는 원금의 최대 백 퍼센트까지 면제라는 파격적인 혜택을 포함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 일. 단순한 금리 인하를 넘어서다. 이전의 금융지원 정책은 주로 금리 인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기적으로 상환 부담을 줄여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었습니다. 이번 제도는 원금의 최대 백 퍼센트를 탕감함으로써 채무자들이 빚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돕는 근본적인 대책입니다. 취약계층의 초점. 경제적으로 가장 힘든 상황에 놓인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증장애인, 청년층, 칠십 세 이상 어르신 등에게 직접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 정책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경제적 자립과 안정을 도와줄 수 있는 실질적인 지원책으로 평가됩니다. 삼. 사회적 연대 강화. 채무 문제는 개인의 문제로 치부되기 쉽지만 정부는 이를 사회적 책임으로 인식하고 정책으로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구제를 넘어 사회적 신뢰 회복과 연대의 가치를 강조한 정책입니다. 제도의 주요 혜택 네 가지 케이스. 정부는 채무자의 상황에 따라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누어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 장기 연체 취약층. 장기 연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초수급자, 중증장애인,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조건. 연체기간 일 년 이상. 채무 원금이 오백만 원 이하. 혜택. 일 점 일 년간 상환 유예 연체된 채무를 일 년 동안 갚지 않아도 됩니다. 원금 전액 감면. 일 년 후에도 상환 능력이 부족하면 원금을 백 퍼센트 전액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장기 연체로 인해 채권 추심, 신용불량 등 심각한 고통을 겪는 분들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이번 제도는 이러한 분들에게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단기 연체 취약층. 최근 경제적 어려움으로 단기 연체 상태에 놓인 취약계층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조건. 연체기간이 삼십 일 이하. 혜택. 일. 채무 원금의 최대 십오 퍼센트 감면.
추가적으로 이자율 인하를 통해 상환 부담을 줄입니다. 단기 연체는 초기 대응이 중요합니다. 연체가 장기화되면 채무가 더 악화되기 쉽기 때문에 이 제도는 초기 연체자의 부담을 줄이고 신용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성실상환 청년층. 청년층을 대상으로 한 워크아웃 프로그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고 장기적으로 빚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조건. 개인 워크아웃 신청 후 일 년 이상 성실상환. 혜택. 남은 원금을 한 번에 상환할 경우 이십 퍼센트 감면. 개인 워크아웃 제도는 신용카드 대금 대출, 원리금 등이 구십 일 이상 연체된 상황에서 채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청년층의 재정적 회복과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마련된 중요한 방안입니다. 취업 성공자 혜택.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이수하고 취업에 성공한 개인들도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건. 채무 조정을 신청한 후 취업에 성공. 혜택. 일. 최저이자율 연 삼 점 이 퍼센트 적용. 이 점 일 년 이상 성실히 상환 후 원금을 한 번에 상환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 감면. 취업 후에도 빚 부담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재기하기 어려운 상황을 고려해 이 혜택은 취업 성공자들이 안정적으로 빚을 갚고 장기적인 자립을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삼. 제도 신청 방법. 이천이십오 년 시행되는 개인 채무 탕감 제도는 채무자의 상황에 맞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신청 방법을 제공합니다. 본인의 채무 상태와 여건에 따라 방문 신청, 온라인 신청, 전화 상담 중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방문 신청. 정부는 전국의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쉰 개를 운영하여 채무자들이 직접 방문해 신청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센터 역할. 본인의 상황을 분석하고 적합한 지원 방안을 상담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채무자의 질문에 직접 답변하며 필요 서류 준비를 돕습니다. 장점. 직접 대면 상담을 통해 본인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서류나 절차를 상담사가 도와줍니다. 센터 위치 확인 방법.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는 전국 주요 도시와 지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웹사이트에서 가까운 센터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센터 운영 시간과 예약 여부를 미리 확인한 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신청. 온라인 신청은 신복위 신용회복위원회 웹사이트나 전용 모바일 앱을 통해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장점. 방문하지 않아도 비대면으로 신청 가능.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접속 가능. 필요 서류 제출과 심사 과정을 간소화하여 신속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절차. 신복위 웹사이트나 앱에 접속 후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 본인의 채무 현황 입력 및 필요한 서류 업로드. 신청 완료 후 심사 과정을 기다리면 됩니다. 주의할 점. 온라인 신청은 간편하지만 본인의 채무 현황을 정확히 입력해야 합니다. 잘못된 정보나 서류가 누락되면 신청이 거절될 수 있으니 입력한 정보를 철저히 검토한 후 제출해야 합니다. 전화 상담. 전화 상담은 신복위 콜센터 천육백 오천오백을 통해 진행됩니다.
콜센터 역할. 전화로 기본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며 신청 절차와 필요 서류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장 방문이 필요한 경우 센터 방문 예약을 도와줍니다. 장점. 이동이 어려운 분들에게 편리한 옵션. 복잡한 신청 절차를 상담사를 통해 쉽게 이해할 수 있음. 전화 상담 팁. 평일 운영 시간 내에 전화를 거는 것이 빠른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상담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여유로운 시간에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사전 준비 및 유의사항. 사전 준비. 제도 신청 전에 아래의 사항들을 미리 준비하면 신청 절차가 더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본인의 채무 현황 확인. 현재 연체된 금액, 연체기간, 상환 능력 등을 파악하세요. 신용점수나 개인 신용 상태를 확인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필요 서류 준비. 신분증, 소득 증빙자료, 채무 내역서 등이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세요. 센터 방문 시 서류를 지참하면 상담 및 신청이 신속하게 진행됩니다. 유의사항. 일. 선착순 지원 아님. 이 제도는 선착순 지원 방식이 아니지만 적시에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혜택 기간 내에 반드시 신청을 완료해야 합니다. 이. 정확한 정보 제공. 잘못된 정보나 서류가 제출될 경우 지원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신중하게 작성하고 필요시 상담사의 도움을 받으세요. 삼. 추가 상담 활용. 자신의 상황에 맞는 지원 방안을 충분히 이해한 후 신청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나 신복위 콜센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정부의 개인 채무 탕감 제도는 채무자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신청 방법은 방문, 온라인, 전화 상담 등으로 다양하게 제공되며 본인의 상황에 맞는 방식을 선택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 제도의 의의와 기대 효과. 이 제도는 단순히 채무를 탕감해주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경제적 안정 취약계층이 빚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반 제공, 사회적 연대 강화 채무 문제를 국가적 차원에서 해결하려는 노력, 재기의 기회 제공 채무로 인해 좌절하지 않고 재기의 발판을 마련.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개인 채무 탕감 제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제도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증장애인, 청년층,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모르면 놓치고 알면 인생이 바뀌는 제도입니다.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하고 정부 지원을 최대한 활용해 경제적 안정을 되찾으세요. 행복한 노후 정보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경제적 자립과 행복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